그러네. <laughs> 콜? <laughs> 이왕 하실 거면 좀 크게 해주셔야지. 콜 갈까요? 좋습니다. 네, 우리 주식회사 대동래미안과 함께하는 우리 남구 구민 여러분들, 또 이 자리에서 우리 윤수일밴드 콘서트를 또 저 지원이가 무대에 올라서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오늘이네요. 이렇게 이 자리에 이렇게 찾아와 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잘 오셨고요. 오늘 이 시간 제가 처음으로 이제 무대 스타트를 문을 열었어요. 그쵸? 그러려면 우리 콘서트가 정말 끝까지 유종의 미를 잘 거두려면은 처음이 참 중요해요. 그쵸? 처음과 끝이 참 중요한데 지원이가 어떤 걸로 확인을 해야 되냐면 우리 여러분의 함성 소리로 확인을 해야 돼요. 이 기합 소리가, 우리 남구 여러분들의 이 기합 소리가 우리 오늘 윤수일밴드 콘서트 어떻게 끝마칠지를 다 판갈라줘요. 아시겠죠? 오, 좋아요. 그러면 지원이가 먼저 쿵짜라짜짜짜 할 거예요. 그럼 여러분이 모든 에너지를 담아서 헤이를 외쳐주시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 소리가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한번 연습 한번 가볼까? 괜찮을까요? 가볼까요? 콜? 연습 가보겠습니다. 쿵짜라짜짜짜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나 진짜. 다시! 쿵짜라짜짜짜. 쿵짜라짜짜짜. 역시 살아있네. 역시 남구 맞네. <laughs> 좋습니다. 그러면 지원이의 쿵짜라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헤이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박수 받으면서 가겠습니다. 박수! 박수! 다 같이 시작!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알다가도 모르는 게 인생이야. 스치듯 만났던 사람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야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커피 한 잔 꽂히면 술 한 잔. 난 오늘 밤은 더 드리고 싶어.
와. 여러분, 더 힘찬 목소리로 1, 2, 3, 4.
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 아리요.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. 모두가 다 맨날 믿고 운명이야. 한눈에 반했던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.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. 커피 한 잔 꽂히는 술 한 잔. 난 오늘 밤은 여자이고 싶어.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아리요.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.
마지막!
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아리 아리아리요. 쿵짜라짜짜 쿵짜라짜짜 사랑 사랑하리요. 너만 사랑하리요.